짜잔, 기습 라이브입니다. 여러분, 오늘 엠카는 잘 봤나? 나도 보고 싶었어요. 오늘 조금 고된 하루였어가지고 잠깐 인사하고 잘라고 했어요. 입술색? 그래요. 빙빙! 예. 사실 오늘 제가 밥을 아까 팬분들한테 서포트 많이 먹었다고 했는데 좀 급해서 조금 먹고 올라가서 지금 아직 못 먹었어요. 한빈아 빛나. 근데 전혀 피곤하다는 걸 강조하는 게 아니고 그냥 밥을 먹어야 되는데 중요한 일정이 있어가지고. 올해 컴백한 노래 있잖아요. 그 하이라이트 뭐였죠? 음흠, 음흠. 모르겠다. 뭐지 뭐지. See you next week in Taiwan. 오! 좋아요. 아이 닦았다요. 나도. 헉, 제주도, 제주도에 사시는구나. 헉, 음, 이건 좀 아쉽다. 제주도에 갈 일이 없을까? 있을 것 같은데. 마크 선배님이랑 챌린지요? 아, 진짜 너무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 여러분 근데 음, 다른 챌린지도 올 거라 조금 기다리고 있으면 더 멋있는 것도 아, 아니 더 멋있는 게 아니라 멋있는 것도 하나 와요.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가 준비하는 거. 진짜 성덕이죠. Hello baby. 大好き.本当に大好きよ. 아, 좀 맛있겠어. 잘했어요. 유라유라도 좋잖아. Magnetic challenge? 언젠가 다음에 기회가 있겠죠. 데자부! 헉, 맞아요. 연준이 형이랑도 뭐지? 추는데 아, 연준이 형이 오 잘하는데 이래가지고 에이 뭐래 이러고. Say my name, yeah.
그래도 재밌었어요. 유진이 엠씨 된 거 기사 났어요? 헉! 기사 났구나. 우리 유진째 잘해야죠. 앞으로 우리 애기 유진씨 <laughs> 잘할 거예요. 열심히 할 거예요. 항상 잘 이렇게 착 잡는 친구여가지고 우리 귀요미. 아무튼 아 농부 봤어요? <gasps> 아유 잘 봤슈? 그럼 대신 입술 색이 너무 없나? 이렇게 하면 좀 괜찮나? 농부 그래요? 농부 그거 뭐지? 그게 사투리 사투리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뭐 우리 한국 러브들은 알겠지만 아무튼 그 생각났어요. 맞아, 우리 재배원 이름 딱 들었을 때 음, 사실 재배원? 이랬는데 그 재배, 농작물을 재배하다 이걸 뭐라고 하지? 약간 그, 어, 뭔가 이렇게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랑 딱 잘 어울렸고, 아우 재배원 한빈이에요? 이렇게 하면 잘 이렇게 해서 가지고 그죠? 다 똑같은 반응. 그래요, 여러분. 그치만 이제 저는 그래서 제로베이스원이라는 이름이 좋아요. 뭔가 되게 우리 제로베이스원 이런 느낌. 재배원 조금 그런 뭔가 농작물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제로베이스원은 부르면 되죠. 좋죠. 파이널 때 당황했다. <laughs> 그 반응 봤어요. 그, 그 제로베이스원입니다 했는데 어떤 분이 뭐야 이렇게 하는 거 봤어요. 오늘 트로피 주는 거 깜빡했어. 맞아요. 쉐이미? 쉐이미 여기도 있는데. 똥중햄은 어 무거워. 제 가방 여기 있고요. 짜잔. 이 친구는 여기 있어요. 너 잘 있니? 잠시만 제가 한번 검토를 하고 사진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괜찮네요. 음, 기다려봐요. 됐다. 짜잔. 쉐이미 여기 있어요.
제가 쓰는 패드입니다, 여러분. 이것들이 메타모 있죠? 행운 그것도 있어요. 저를 닮은 저도 있고요. 셰이미도 있고요. 햄찌도 있고요. 우리 테리도 있어요. 우리 유진이 강아지죠? 메타몽 있고요. 매튜 있고요. 우리 햄스터도 있어요. 아, 뒤에도 있다. 규빈이랑 찍은 거. 김규빈이랑 찍은 거. 재밌죠? <laughs> 제 가방에 볼 게 많아요. 왜 울었어요? 응? 울지마. 나워데이 친구들, 우리 동생들 만나서 너무 행복했죠. 울컥할 뻔했어요, 리딩할 때. 그랬는데 본방 때는 진짜 진지하게 딱 해가지고 애들 무대를 뒤에서 봤는데 되게 좀 뭉클하긴 하더라고요. 애들도 많이 컸고 나도 많이 성장했구나 이런 생각 들고 그랬어요. 유라 유라 베이비 베이비. <gasps> 이야기를 좀 알 것 같아서 기뻐요. <gasps> 이런 거 좀 재밌을 것 같다. 열심히 공부해줘요. 나도 열심히 공부할게. 배가 어떡해. 아이시대로요. 옷 이쁘죠? 이거 제가 하나 장만했어요. 벌로. 배고 소리 들렸어요? 고마워요. 소멸될까? 에이, 소멸 안 돼요? 아무튼 근데 나도 이제 좀 조금 있으면 씻, 어, 씻어야 돼가지고 배가. <laughs> Energetic was great. <gasps> Really? 워너원 선배님들이 보셨을지 모르겠다. 저희가 민현 선배님도 그렇고 다니엘 선배님도 그렇고 되게 많은 인연이 있잖아요. 그래서 봐주셨으면 좋겠다. 음흠. 밥 먹어 다이어트 좀. <gasps> 다이어트 하면, 아, 여러분, 그치만 이번에 음, 준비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되게 잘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보면 <gasps> 성한빈 얼굴 백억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럴 거예요. 다이어트라고 안 할게. 다이어트 말고 관리라고 할게요. 관리. 괜찮아요. 그 뭐 여러분들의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히 받을게. <laughs> 나는 너무 많이 먹어 스타일이야. 내 거까지 다 먹어요. 그리고 행복하게 나 보면은 그게 행복해. 알았어요? 시험 기간이 좀 있으면 시, 벌써 시험 기간이에요? 중간고사 왜 이렇게 눈치가 없냐? 나 너무하네. 중간고사 기간 때 뭐 했는지 알아요? 진짜 이것만 끝나면, 그때 당시에 주변에 되게 유명한 중국집이 있었어요. 저 어디, 어디 고등학교인지 아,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 두정고등학교 주변에 진짜 유명한 그 중식당이 있었어요. 하, 거기 가서 탕수육 대짜 혼자 먹는다. <laughs> 이게 그거 하나 보고 버텼어요. 그 대신 거기 안 갔어요. 그 포상으로 주려고. 뭐 어떻게 보면은 약간 어릴 때 그러잖아요. 엄마, 엄마나 아빠가 야 이거 이거 잘하면 이거 줄게 라는 그런 것보다 뭔가 아 나는 왜냐면 중간에 내가 그 밥을 먹을 수 있으면 열심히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열심히 안 하고 아예 안 먹, 거기 식당을 안 가고 시험을 열심히 이그잼 열심히 진짜 탁 잘해서 그걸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해서 중간고사 시험 성적은 뭐 못 나왔지만 <laughs> 그래도 그래도 난 그 내가 그렇게 약속하고 성취한 걸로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럼 된 거지. 여러분도 한번 해봐요. 진짜 좋아하는 식당이 있어요. 그럼 거기를 일단 가지 말고 중간고사 끝나면 내가 여기 가서 진짜 진짜 이렇게 다 먹는다 이런 생각으로 하면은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지금은 몰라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나중에. 아무튼 그래요. 그냥 그냥 열심히 살면 돼요. <laughs> 수험생 아, 화이팅. 근데 수험생한테는 어떤 말을 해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할 생각하지 말고 그냥 건강하고 행복하게 밥 잘 먹고 성한빈 잘 보고 재배원 잘 보고 노래 열심히 듣고 잘 자면 돼요. 중국어 좀 말해주세요. <gasps> 음, 뭐라고 해줄까요? 인웨이유님은 와, 아, 원동력? 원동, 위, 아, 원동력 알았는데. 워, 워인, 똥리에 이거였나? 네. 아, 어렵다. 아, 시환이. 빨리, 快, 快去, 거, 네. 빨리 가고 싶어요. Did you learn recently? 최근에 배운 일본, 일본어 뭐냐고요?
웬똥리요? 헉, 그쵸. 비슷해서 뭔가 내 기억. 웬똥리. 你是我耶 아, 我的你是我的原动力. 성미 실물짱임 이틀 막혔어. 헉, 오늘 봤나? <laughs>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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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약간 이 노래 알앤비 버전이나 조금 내 스타일대로 커버해보고 싶긴 하다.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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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컴백 기다려요 여러분. 진짜 금방 나와. 좀 있으면 나와요. 좀만 기다려. 연준이 형이랑 친하냐고요? 아, 벌써 보고 싶죠 우리 형님. 오랜만에 봤어요 진짜. I this that I want. 스킨케어 루틴? 저는 어? 여기도 있는데 오늘 아침에 했다. 짜자잔. 이게 뭐냐면 여러분 그 콜라겐 팩이거든요. 근데 자기 전에 붙이고 자는 거예요. 자기 스킨하고 붙이고 자고 일어나 보면 원래 되게 그 뭐라 해야 되지? 묵이라고 알아요 여러분? 묵? 음, 곤약? 젤리? 비슷하게 이렇게 있는데 아침에 눈 이렇게 딱 뜨면 이렇게 완전 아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팩 진짜 좋아요. 베이스 완전 다르다고, 베이스 할 때 이거 다르다고 하고 재밌죠? 그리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는 그냥 스킨하고 피부과에서 받은 세럼하고 로션 발라요. 끝. 선크림은 그 화장품에 있다고 해가지고 안 바르고 그렇습니다. 메타몽 한 끼 가만 들어. 사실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막 숙소에 있는 시간이 많이 없었어가지고 나중에 한번 잘 만들어 봐야죠. 지금 부엌에 있어요. 맞아요 여러분. 선크림 꼬박꼬박 발라야 되고 그 포포크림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자주 쓰는 핸드크림, 이렇게 핸드크림 쓰는 거 그거 바디에 발라도 되게 보습 잘 돼요. 그것도 좋고. 쿠마랑 친하냐고요? 나우어데이즈 친구들하고 쿠마하고 저하고 같이 연습했어요. 그래서 되게 재밌어. 재밌게 우리 연습하고 여행도 자주 가고 쿠마랑 루네이트 쿠마랑 매튜랑 저랑 여의도 한강공원 가서 라면도 자주 먹고 재밌게 했었어요. 농사 짓고 살겠지 알겠지? 좀만 기다려요. 매튜랑 뽀뽀했어는 무슨 말이에요? 응?
이게 아, 그거 봤구나. 그 메디필? 메디, 컬러그램? 그거 봤구나. 아무튼 뭐였죠? 우리 컬러그램 맞아요. 그거 우리 재밌게 찍었는데 메디필 저 방금 패드 하나 이렇게 붙여가지고 얘기하면 안 되나? 컬러그램 광고 찍었잖아요. 왜 몰라? 그거 성한빈 완전 잘 좋았단 말이야. 고양이 같다고요? 응? 여러분 그거 오늘 한지 그 친구 온 거 알죠? 우리 시윤이. 시윤이랑 엄청 친해요. 둘이 가평, 둘이 가평도 갔다 오고 그냥 산책할 겸 이러고 뭐 애들이랑도 잘 다녀오고. 잠깐만요. 그러네. 헉, 벌써 십오 분 했네. 오, 시간 엄청 빠르다. 내 얼굴에 살이 그립다. 음, 다음에 다음에. 아직 안 가. 새참이나 먹으라고요? 너무 좋지. <laughs> 그 우리 뭐 할 때였지? 그거 뭐 할 때지? 우리 새참 먹은 거? 제로베스트원 그게 캠프 제로베스트원이야? 그거 할 때 진짜 좋아했어요. 저 그 진짜 잘 먹었어요. 나도 많이 사랑해요. 전자칠판? 전자칠판이 뭐예요? 한빈 사진이야? 전자칠판? 우리 컴퓨터실에 있던 그런 거였나? 리얼리티? 리얼리티보다도 컨텐츠 그 우리 리키 엠비티아이랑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많이 잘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가끔씩 어? 이런 거 언제 찍어서 하는 것도 많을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하지? <laughs> 너 혹시 제로지? 그런가 봐. 근데 저, 저, 저희 똑같아요. 언제 나와요? 하면 안 알려주세요. 몰라요. 나도 몰라. 찍은 거는 많은데 까먹었어. 잠깐만 읽어볼게. 니혼고 벤쿄 일본어 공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일본어 공부해서 고맙다. <gasps> 더 뭐? 더서 아까 매튜라 방에서 매튜가 한빈이랑 뽀뽀하냐 이거 도큐멘트 한다 했어. 말 안 한 거죠? 알았어요.
Do you know B T S? S U R E. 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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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장난친 거구나. K-pop B T S. 그럼요. 지비티비 외계인. 아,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하지? 예, 비 삐리빠리뽀 이거 한 거 말한 거죠. 나도 근데 그 당시에 너무 진심으로 나와서 완전 그, 그 지금 못 따라요. 삐리빠리뽀 이랬는데 그거 애들 엄청 좋아했어요. 테레랑 하오 형이랑 건욱이가 엄청 좋아했어요. 빵상 깨락깨락 이랬잖아. 배경화면이 고마워요. 제 사진 학교에 많이 붙였나요, 여러분? 사물함에 그거 있잖아요. 라이브 중! 여이? <laughs> 사물함에 이렇게 열고 어우! 음, 덕후? 아니 뭐라 해야 되지? 그 뭐라 해야 되지? 뭐 무슨 덕 하는 거 있거든요. 그거 예전에 누가 보여서 봤어요. 내 사진 붙어있는 거. 누구냐고요? 내 룸메이트예요. <laughs> 덕질? 덕질이나. 아 맞아요. 저 단어예요. 서연이가 보내준 저 단어인데 전 못 읽어요, 여러분. 알아서 잘 봐봐요. 저걸 어, 흠, 덕 이렇게 하는 건데 전 못 읽어요. 알겠죠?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어, 텐, 텐덕 이거요. 워, 음, 음, 러, 워, 음, 러, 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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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不知道. I don't know what that means. <laughs> Sorry. Ten dog. 뭐, 레이? 아는데? 슬레이 말고. 아, 원래 러. 음. 아, 니, 실. 아, must가 중국어로 뭐지? 나를 봐. 니, 칸, 워, 써. 어, 어렵다. 중국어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중국어 못 배운 지 오래됐어. 중국어 배우고 싶어. 예전에 수업 받을 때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为什么什么时候타슐쉐 막 이런 걸로 외웠었는데 그는 누굽니까? 타슐쉐 뭐 웨이션 뭐 왜? 막 그런 것도 했어요. 我们什么时候回家 우리 집 언제 가? <laughs> 이런 거. 아무튼 열심히 할게요. 청청 지광대 사진 있어요? 헉, 지광대 사진 셀카는 얼굴이 너무 이렇게 뭉개져가지고 그 지금 내 핸드폰에 없는데. 쌀스 이거는 뭐지? 어, 그거 예전에 배웠다. 빠바이 뼈빙 뻔빼포 파빙 빠빙 뼈 뻔, 아 뭐지? 빠바이 뼈빙 뻔빼포 파빙빙 파이베 파오 파오비 파펑 파이벤 파오 막 이런 거. 그 예전에 그 약간 우리 간장공장 공장장 강공장장이다 이런 것처럼 그런 거 배웠었어요. 캣 캣콘 캣츠곤 콘 케이콘 캣콘 쇼. 캣콘 쇼가 뭐지? 캣콘 쇼. 와인 입만 가꼬이 아 카와이. 새로운 헤드마이크랑 인이어 헉! 왔어요? 못 봤어. 다음에 볼 수 있겠다. 어, 그 블랙 너무 예뻐요, 여러분. 아, 마이크도 너무 이렇게 예쁜 거 해주면 어떡해요. 아, 평소에 나 이렇게 집에서 여기 숙소에서 쓰고 다닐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아, 넘어갔어? 근데 너무 그, 그 정도로 예쁘다 라는 F의 표현이었어요. 진짜 너무 예뻐. 나중에 밥 먹을 때 잠깐 이렇게 하고 먹고 숙소에서 자고 있을 수도 있어. 누나가 더 예뻐. 여시 여시 잘했어. 아무튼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찾아올게. 이걸 되게 많이 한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아니죠? 아니요? 오늘 셀카 보내줬지? 보내줬고. 아, 셀카 찍은 거 봤는데 그거 다 언제 보내주지? 일상 셀카 좋아해서 일상에서 찍은 거 많아요. 또 보내줄게. 안녕. 잘 자요. 나 산다. 감기 걸리지 마요. 행복해야 돼요. <laughs> 너무 이거 주책만 나. 밥 잘 먹어야 돼요. 잠 잘 자고 성한빈 생각 맨날 하고. 알지? 잘 자요. 뿅. 나 간다. 진짜 가요. 진짜 갈게. 진짜 간다고 하고 맨날 안 가서 진짜 가야 돼요. 갈게. 사랑해.